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카페형 유튜브 사무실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근무 시간에는 저희 국민모터스 에멀드에서 근무를 하고 저녁에는 영상 편집과 구독자와 좋은 소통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서 작게나마 정성을 담아서 유튜브 사무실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과 이 모든 현실이 구독자 한 분 한 분의 시청과 관심에 의해서 이렇게 뜻깊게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 인사드리고 좋은 방송, 착하고 좋은 가격으로 차량을 공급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7년 6월에 등록하고 2018년식 모델 G4 렉스턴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휠 상태, roof rack, side step, 스마트 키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옵션이 상당히 좋은 데다가 가격, 컨디션도 아주 좋다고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외관 옵션 같은 경우에는 daylight도 HID 램프고 스마트키, side step, roof rack, shark 안테나, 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 하체 영상에 보시다시피 부식 절대 없는 차량입니다. 하체는 탱글탱글하고 조향장치까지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그냥 주유만 하고 운행하셔도 크게 아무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고 판단하십시오. 실내 사용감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 문을 여는 순간 세차 컨디션, 세차 실내 사용감을 보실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매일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으면서 기름칠하고 닦고 조이고 기분 좋다고 소고기 사 먹고 기름칠하고 닦고 조인 차량이라서 관리가 철저히 된 차량이라고 판단하십시오. 실내 옵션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 열선 시트, 메모리 가죽 시트, 통풍 시트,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된 차량이고 ABS, 에어백, USB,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거기다가 트립 컴퓨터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이 장착되었고 차선 변경 경보 시스템이 장착되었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장착되었고 트렁크조차 파워 트렁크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9.2인치 HD급 스마트 미러링이 장착된 차량이라서 실내에서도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을 작동할 수 있고 큰 화면으로 후방 카메라를 감지할 수 있고 거기에다가 에어백은 너무너무 많이 장착된 차량이라고 판단하십시오. 2018년식 4륜구동 헤리티지 G4 렉스턴을 보시고 계십니다. 신차 가격은 4,560만원에 출고받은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SK엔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시세는 10만 킬로 주행한 보통 시세는 2,450, 많게는 2,600만원까지 나오는 차량이라고 판단하십시오. 저 별쏘다는 절대 절대 그렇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저 별쏘다가 적극 추천한 차량 2018년식 G4 렉스턴 4륜구동의 옵션이 너무 빵빵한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주행한 차량, 이 차량을 판매 금액 저 별쏘다가 2,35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차량 역시 자신있고 저 별쏘다 역시 적극 추천한 차량입니다. 하시는 일마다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모두 행복하십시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